자격증 이제 와서 딴다고 또 시간 낭비하고 계신 건 아니죠?
공인중개사, 전기기사, 손해평가사
진짜 그런 진부한 거 그만하세요. 어차피 돈이 안 됩니다. 40대부터 50대, 60대까지는 진짜 딱 이 방법만 하나 배워보세요. 은퇴 후 삶이 달라지고 하루 9만 원, 월 200만 원 고정 수입이 생길 수 있습니다. 여러분, 하루 딱 1시간 일하고 하루 9만 원, 월 200만 원 벌어갈 수 있는 자격증이 있을까요? 정답은 없습니다. 제가 정말 무수한 자격증을 많이 찾아보고 부업도 엄청 연구하는 사람인데요. 정말 그런 자격증 없습니다. 최근에 제가 생활지원사가 핫하다길래 저희 엄마한테 말씀드렸는데 엄마가 말씀하시길 그럴 거면 그냥 요양보호사, 복지사 자격증 있으면 되지 뭐하러 비슷한 걸 돈 주고 자격증 발급받냐 라고 하시더라고요. 너무 맞는 말이라서 알려드려요. 왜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냐면 저희 가족이 정말 자격증 컬렉터라고 진짜 잘 알아요. 엄마는,
공인중개사, 손해평가사, 요양보호사 자격증 있으시고요.
아빠는
전기기사, 공인중개사, 주택관리사 자격증 있습니다.
건축기능사 뭐 이런 것도 있고요. 아무튼 저희 다 크고 나서 짬짬이 부업으로 뭐라도 해보신다고 자격증을 엄청 땄는데요. 그래서 그런 일을 하고 부업으로 돈이 되냐 묻는다면 전혀 아닙니다. 이것 외에 뭐 더 좋은 자격증이 있을 수 있고 40, 50대 은퇴 후에도 잘 써먹을 수 있는 그런 자격증이 있을 수 있지만 그걸 취득하는 건 과연 쉬울까요? 저희 엄마가 손해평가사 자격증을 준비했던 5년 전까지만 해도 이 자격증이 있으면 정말 꿀이었대요. 여기는 순번제여서 시즌에 일 들어오면 가는 그런 거더라고요. 저도 자세히는 이 생태계를 잘 모르지만요. 근데 어쨌든 그때 저희 엄마가 하는 거 보고 주변 동네 아주머니들이 다 공부 시작해서 딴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우후죽순 다들 자격증이 생기고 불과 5년이 지난 지금은 자격증을 따도 일이 없어서 못하는 상황까지 생겨버렸어요. 우리나라는 돈이 된다! 그럼 엄청 달려들고 금방 레드오션 되는 거 아시죠? 사람들이 그런 꿀 자격증은 가만두질 않습니다. 그러다 보면 난이도도 당연히 올라가고요. 그런 자격증을 이제 따려면 1, 2, 3년은 걸려야 되고 시간이 너무 아까운 것 같더라고요. 돈도 시간도 다 까먹고 자격증 따도 돈도 못 벌고 너무 낭비잖아요. 그래서 저는 40대부터 60대 분들께 진짜 더 이상 자격증에 목매지 말라고 말씀 좀 드리고 싶어요. 아니 그럼 뭘 하냐 하실 텐데 정보의 시대에서 꼭 오프라인으로만 일해야 하는 건 아니거든요. 제가 나이가 어리지만 부업 하나로 1억 넘게 모았고 지금도 하는 입장이기 때문에 부업을 배워보시라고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요즘은 정말 다양한 부업들이 있어서 예전처럼 막 고생하지 않아도 되고 꼭 굳이 자격증이 아니더라도 돈 벌 방법이 정말 많아요. 직장인들, 50대들 모여서 포인트 모으는 부업도 한참 유행했었잖아요. 아시는 분들은 아시죠? 지금은 진짜 부업의 시대인데 아무래도 나이가 있다 보면 젊은 사람들보다 정보가 부족하니까 아직도 과거의 방식에 매몰되신 분들이 많은 것 같아요.
처음으로 돌아가서 여러분, 하루 딱 1시간 일하고 하루 9만 원, 월 200만 원 벌어갈 수 있는 부업은 있을까요? 답은 있다입니다. 아까 자격증은 없었어요, 참고로. 근데 부업은 가능합니다. 어떻게 가능하냐? 온라인으로 하니까 가능합니다. 재택으로 원하는 시간에 언제든지 할 수 있는 게 바로 이 온라인 부업의 장점이고요. 손재주가 없고 기술이 없어도 충분히 가능합니다. 핸드폰, 컴퓨터만 조금 다루실 수 있으면 됩니다. 어려운 게 없이 가이드라인을 따라가기만 하면 되는 정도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이 부업은 페이백 부업이에요. 부업도 사실 종류가 정말 많습니다. 저도 이미 쿠팡, 스마트 스토어 등등 부업을 정말 잘 알고 돈 잘 안 되는 앱테크도 많이 해봐서 알아요. 그런데 그런 거 백날 해도 돈 안 되고요. 페이백 부업을 하셔야 돈이 된다고 장담 드릴 수 있어요. 페이백은 말 그대로 일정 금액을 예치 시 돈을 돌려받는 시스템을 말합니다. 카드를 만들면 돈을 주거나 뭔가 사면 돈을 돌려받는 것처럼요. 그런데 저희는 돈을 쓰는 게 아니라 단순히 예치만으로도 페이백 혜택을 받을 수 있는데 이걸 이용하면 하루에 10만 원, 20만 원, 30만 원 버는 게 정말 쉬워요. 그냥 예금처럼 넣어놓고 그날 혜택인 페이백을 받고 빼면 되는 거니까요. 여러분, 은행, 증권사 어플 보신 적 있으시죠? 거기서도 다 이벤트를 하고 있긴 하거든요. 예시로 보여드릴게요. 증권사, 이 유명한 증권사에서는 현재 첫 투자 축하금으로 20만 원을 지원하고 있고요. 여기보다 덜 유명한 증권사는 이런 이벤트를 현재 하고 있어요. 근데 조건이 좀 까다롭고 변동 가능성을 은근히 밑에 붙여놓고 막상 이벤트 참여하면 받을 돈이 별로 없는 게 문제죠. 사실 이런 곳은 네이버에 치면 상단에 걸려서 나오고 손님들이 알아서 와서 은행이면 예적금 들어주고 증권사면 계좌 만들어주니까 별로 큰 혜택을 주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하지만 마이너한 업체들은 큰 이벤트를 해야지만 손님들이 관심을 가지고 오겠죠. 그런 증권회사 중 페이백 이벤트를 하는 곳들도 굉장히 많은데요. 제가 이용하는 곳은 무려 페이백을 4%에서 10%까지 주는 곳입니다. 이 증권사는 제가 이용한 지 1년이 넘었고 몇 번 바뀌었다 돌아왔다 하면서 이벤트를 너무 잘 이용해 먹고 있는 중이에요. 그런데 페이백을 받고 끝이 아니에요. 매일 예치를 하고 페이백인 돈을 돌려받는 과정에서 또 해줘야 되는 게 있거든요. 회사도 바보가 아닌 이상 그냥 돈 넣었다 뺐는데 바로 페이백을 해주진 않습니다. 조건을 맞춰줘야 돼요. 이 과정이 부업인 거죠. 그러려면 어떻게 해야 하느냐? 실사용자처럼 보여지면 됩니다. 이 회사도 진짜 사용자한테만 페이백을 해줄 거 아니에요? 그렇기 때문에 저희가 실사용자인 것처럼 활동을 해야 합니다. 활동 방법은 아주 간단한데요. 딱 한 가지.
이 회사 어플의 실사용자인 것처럼 보이기 위해서 이용 횟수를 맞춰 이용만 하면 됩니다. 그냥 하면 된다는 말이에요. 뭘 어떻게 해요? 없습니다. 여긴 아까 말했듯 증권사예요. 그냥 증권사의 프로그램을 이용하면 되는 거고, 이 프로그램의 방법은 로봇 시스템으로 이루어져 있기 때문에 그냥 로봇 시스템이 데이터를 분석해주는 대로 사용하면 됩니다. 그게 무슨 말인지는 직접 써보시면 금방 아실 건데요. 그냥 어플을 사용자처럼 쓴다. 어떻게 쓰는지는 어플에 나와 있는 대로 한다. 그리고 조건 채우면 페이백 금액을 뺀다가 끝입니다. 페이백 금액 이벤트를 주 목적으로 하되 실사용자처럼 보이기 어렵지 않죠? 저는 직장인이기 때문에 직장이 끝나고 와서 이 일을 본격적으로 시작합니다. 저도 하루에 20분에서 40분 정도 투자하고요. 대신 일을 집에서 할 수 있으니까 정말 편하긴 해요. 딱 이렇게 하면 하루 9만 원에서 12만 원은 고정으로 벌 수 있고, 저는 실제 열심히 해서 1년 4개월 만에 1억을 모으기도 했습니다. 원래 제 영상 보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저는 직장인들한테 돈이 되는 부업을 하고, 지금 레드오션인 스마트 스토어니 쇼츠 만들기니 유튜브 만들기니 하지 말라고 누누이 얘기해왔어요. 그렇기 때문에 궁금하시면 언제든지 더 찾아보셔도 좋아요. 한결같이 이 부업으로 돈을 벌고 있고, 이게 직장인들뿐 아니라 40대에서 50대 분들, 60대 분들께도 정말 자격증보다 도움이 될 거란 걸 알고 있습니다. 이 부업을 한번 배워두시면 은퇴 후 최소 굶을 일은 절대 없으실 겁니다. 그건 장담할 수 있어요. 하루 9만 원 버는 일, 심지어 집에서 벌 수 있는 일 정말 없는 거 아시죠? 오늘 영상 꼭 다시 돌려보시고 부업을 해봐야겠다 생각하시면 제가 하는 부업 꼭 배워가세요. 저는 돈을 받고 있지 않고 무료로 알려드리고 있고, 저랑 같이 부업하시는 분들은 정보방에서 함께 활동 중입니다. 그 방 역시 무료니까 초대해 드릴게요. 이 부업이 궁금하시고 해보고 싶으시다면 아래 고정 댓글에 링크가 있습니다. 그걸 클릭하시면 신청서가 나와요. 그걸 작성해 주시면 제가 정보방 초대와 부업하는 방법 등등 모두 드릴게요. 저랑 딱 1시간만 배워보시면 앞으로 자격증에 지읒도 필요 없으실 거예요. 은퇴 후 삶이 달라지고 하루 9만 원, 월 200만 원 고정수익 벌고 싶으시면 좋아요, 구독, 댓글 남겨주시고 고정 댓글에 있는 주소 클릭해서 신청서도 남겨주세요. 제가 연락드리겠습니다. 그러면 다음에도 좋은 정보 많이 가지고 다시 올게요. 안녕!